한 주간 대통령 행보를 통으로 묶어 전해드립니다.
에이펙 정상회의가 다음 주 경주에서 막을 올립니다. 의장 자격으로 에이펙 정상회의에 참석하는 이재명 대통령은 이 기간 주요국 정상들과 잇따라 만납니다. 먼저 29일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한미 정상회담을 진행하고 이틀 뒤인 다음 달 1일에는 에이펙 다음 의장국인 중국의 시진핑 국가주석의 의장직을 인계하며 양자 일정을 소화할 예정입니다. 미중 두 정상은 모두 국빈 자격으로 한국을 방문합니다.
미국과는 역대 최단 기간 내에 정상 간 상호 방문을 완성하고 11년 만에 중국 정상의 국빈 방문으로 한중 관계를 복원하는 기반을 마련하는 한편.
이 대통령과 다카이치 사나에 신임 일본 총리와의 정상회담도 진행될 전망입니다. 또 캐나다와 UAE, 싱가포르 등 주요국 정상과의 양자회담이 열릴 거라고 대통령실은 소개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에이펙 계기 정상 세일즈 외교에도 나섭니다. 이 대통령은 에이펙 CEO 서밋 개막식에 특별 연사로 연단에 오르고 주요 CEO를 대상으로 우리 기업에 대한 적극적인 투자 유치를 강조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밖에 이 대통령은 에이펙 세션 등을 통해 인공지능, 인구구조 변화 등 미래 도전 과제 대응에 대해 각국 정상과 머리를 맞댈 예정입니다. 이 같은 의제를 에이펙 계기에 다루는 건 이번이 처음인데 대통령실은 이 같은 미래 의제를 우리 정부가 선도해 나갈 거라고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은 에이펙 정상회의에 앞서 이번 주말 말레이시아에서 열리는 아세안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출국길에 오릅니다. 대통령실은 아세안부터 에이펙까지 이어지는 이 주간을 다자회의의 슈퍼 위크라고 표현하며 정상 외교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습니다. ktv 최영은입니다.
광주광역시와 대전, 부산, 강원에 이어 다섯 번째 타운홀 미팅은 대구에서 열렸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수도권 집중과 지역 불균형 문제를 다시금 화두로 올렸습니다.
부모님들 두 분은 달병을 다 이렇게 똑같이 그리고 이 앞에다가 좀
지방과 수도권의 불균형이 심한데 개선되기보단 악화할 가능성이 크다는 판단입니다.
이 앞으로 말씀을
그러면서 그 원인에는 일자리 문제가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기업들 보고 제발 좀 지방에 좀 지방에 있는 지역에 있는 분들은 여러 가지 요인이 있지만 그중에 제일 크게 수도권으로 가야 되겠다, 서울로 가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먹는 이유가 일자리인 것 같아요. 이건 먹고 살 길이 없습니다. 미래가 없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이 대통령은 이어 우리나라 수도권 집값이 전 세계에서도 소득 대비 가장 높은 편에 속한다며 이 문제가 시정되지 않으면 언젠가는 일본처럼 잃어버린 30년이 시작될 걸로 우려했습니다.
든 뭐든지 정책 결정을 할 때마다 반드시 하겠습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지역 균형 발전은 중요한 과제라는 설명입니다.
그래서 사람들 망설여요.
이 대통령은 균형 발전은 지역을 위한 배려가 아니라 대한민국이 지속 성장하고 생존하기 위한 마지막 탈출구라고 강조했습니다.
늘 고민이라 대한민국이 지속적으로 성장 발전하는 지역을 위한 배려였을 때가 있죠.
이런 문재인식 아래 같은 정책을 만들어도 지방에 더 혜택을 주고 특히 서울과 거리가 멀수록 더 많은 인센티브를 주는 방안을 시범 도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민주주의라고 하는 것이 역할이라고 하죠. 지역 내의 이해관계, 정부 기관의 영향 이런 것들을 반드시 고려하도록
아울러 앞으로는 기업 배치나 사회 간접자본 투자 등 정책을 결정할 때마다 균형 발전 영향을 반드시 고려하도록 입법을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도움이 됐다고 주장을. 이걸 바로 보고 이렇게 펼쳐가 보면 효율성 있는 정책. 그래서 지역 균형 발전은 우리 새로운 정부의 아주 핵심 정책이고 흔들림 없이 아주 강력하게 추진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 대통령은 끝으로 장중 3,900선을 다시 돌파해 사상 최고치를 또 한 번 경신한 코스피를 언급하며 대한민국 경제의 미래가 더 희망적이라 판단하는 사람들이 많단 뜻이라고 해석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렇게 우리 경제의 미래를 긍정적으로 보는 한 사람 한 사람의 희망이 현실이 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대한민국 성장한 기회를 부여받은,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보완하면 좋겠는데, 하여튼 대한민국의 제일 큰 문제는 깎아드리고 전기요금.
ktv 이혜진입니다.
이번 주 방위산업전시회에 참석하고 K방산 토론회를 주재했던 이재명 대통령이 방위산업 성장을 주제로 대통령실 수석, 보좌관 회의를 열었습니다. 이 대통령은 첨단 기술과 제조산업 혁신이 융합된 방위산업은 미래전쟁의 승패를 가를 핵심 동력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글로벌 방산 4대 강국 실현을 위해 범정부적 역량을 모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대대적인 예산 투자와 과감한 제도 혁신 그리고 긴밀한 글로벌 연대를 바탕으로 세계 방위산업의 미래 지도를 우리 손으로 그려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대통령은 국내 주요 방산기업 수주 잔고가 상반기 기준 100조 원에 넘어섰다며 여기에 만족하지 말고 한 걸음 더 나아가자고 말했습니다. 특히 자주적 방산 역량을 확보해야 지속적인 경제 성장을 견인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가올 에이펙 정상회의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냉전의 장벽을 넘었던 서울올림픽처럼 이번 에이펙이 세계가 다시 협력하는 새로운 장이 돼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인공지능 전환, 인구구조 변화 같은 인류 공통의 도전 과제를 다자주의적 협력을 통해 극복할 수 있도록 우리 대한민국이 앞장서야 되겠습니다.
이 대통령은 아울러 최근 국정감사에서 일부 사정기관에 대한 지적이 이어지고 있다며 법과 원칙에 따라 엄정하게 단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사정기관뿐 아니라 모든 공직자가 공적 권한을 남용해 사회 질서를 어지럽히는 일이 없어야 할 거라고 덧붙였습니다. ktv 윤현석입니다.
경찰청에서 열린 80주년 경찰의 날 기념식. 이재명 대통령이 기념사를 통해 지난 80년간 대한민국이 일궈낸 성취의 바탕에는 경찰관의 희생이 있었다며 경찰의 헌신을 격려했습니다.
경찰은 언제나 국민의 곁을 지키며 역할과 책임을 다해왔습니다. 초계처럼 목숨을 바쳤던 순직 전몰 경찰관들과 수많은 경찰 영웅들의 숭고한 희생이 있었기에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나라, 우리 대한민국이 굳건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 대통령은 국민의 신뢰를 받는 경찰이 되기 위해선 끊임없이 혁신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자치경찰제의 단계적 확대, 검찰의 수사와 기소 분리라는 거대한 변화를 앞두고 있다며 유능한 민생 경찰로 거듭나야 할 거라고 강조했습니다.
경찰의 권한이 늘어나면 과연 우리 국민들의 삶이 더 나아지느냐라는 이 질문에 우리 경찰이 더욱 진지하게 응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수사의 책임성과 공정성 그리고 전문성과 신속성을 끊임없이 높여가며 국민이 신뢰할 수 있는 수사체계를 꼭 확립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대통령은 이어 지난해 비상계엄 당시 일부 경찰 지휘부가 최고 권력자의 편에서 친위 쿠데타에 가담했다고 지적했습니다. 그러면서 경찰이 헌법과 국민을 수호하는 민주경찰로 자리 잡을 수 있도록 민주적 통제를 강화할 거라고 밝혔습니다. 경찰국 폐지부터 국가경찰위원회의 위상을 높이는 일까지 모두 챙기겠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대통령은 아울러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 주어져야 한다며 각종 보상을 현실화하고 복무 여건을 개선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날 휴가 중 보이스피싱범을 검거한 대전서부경찰서 이진훈 경사 등에게 포상을 수여하고 3.1 만세운동을 주도하고 경찰에 입직했던 고 전창신 경감과 기차 선로에 놓은 지적장애인을 구하다 순직한 고 이기태 경감 가족에 경찰 영웅패를 전했습니다.
경찰이 이 나라의 주춧돌입니다.
ktv 강지입니다.
K방산과 항공우주산업의 성과를 전 세계에 선보이는 서울국제항공우주방위산업전시회. 세계 각국 정부 대표단과 주한대사, 기업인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개막식 축사를 통해 한때 내수시장에 만족해야 했던 방위산업과 항공우주산업이 이제는 세계가 먼저 찾는 수출산업으로 당당히 성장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국민주권정부가 국정과제로 내세운 방위산업 4대 강국 구현은 실현 가능한 꿈이라고 힘줘 말했습니다.
국민의 지원을 받아 태동하고 성장해온 우리 방위산업을 국민이 믿고 의지하는 주력 제조업으로 육성하겠다는 정부의 강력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방위산업 4대 강국은 결코 불가능한 꿈이 아닙니다.
이 대통령은 이를 위해 세계적 기술력을 갖춘 민간이 국방개혁에 적극 참여하고 주도적 역할을 수행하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대대적인 예산을 투입해 미래 국방 핵심 기술과 무기 체계를 확보하고 독자적 우주 개발을 위한 역량을 구축하는 방향입니다. 이 대통령은 이와 함께 방위산업과 항공우주산업은 국내 수요만으론 한계가 명확한 만큼 세계와 연대 협력이 필수라는 점도 언급했습니다.
아울러 세계 시장에서 K방산의 경쟁력을 확보하려면 단순히 뛰어난 제품을 수출하는 것을 넘어 안보협력 파트너란 새로운 브랜드 가치를 제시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개막식 후 이 대통령은 방산업체 전시부스를 돌며 제품과 기술을 꼼꼼히 살폈습니다.
이 대통령은 제품의 국산화율, 가격 경쟁력, 해외 경쟁 업체 등에 대해 질의하며 K방산의 산업 경쟁력을 확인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AI 감시 정찰 장비에 대한 설명을 듣던 중 첨단 방산 기술이 산불 예방과 진화 등 재난 현장에서 활용이 가능한지 검토하라고 관계부처에 지시하기도 했습니다. ktv 조태영입니다.